아빠가 들려주는 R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 오늘은 설문조사의 결과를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통계 포털에 들어옵니다. 어, 파트 일이 있고 파트 이가 있는데요. 파트 이가 설문조사 연구와 관계된 내용들입니다. 뭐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Likert 차트 일 번을 열어보겠습니다. 제목은 Likert 차트 사라고 되어 있고요. 설문조사 결과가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질문들이 있고 질문에 대해서 disagree, agree, strong agree, disagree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겠죠. 각 사람들이 한 사람이 한 줄입니다. 그 사람이 그룹에 속해 있을 수 있어요. groups라는 변수명 아래에 국적이 올 수도 있고 뭐 성별이 올 수도 있고 뭐 소득 분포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룹이 있을 겁니다. 나중에 이 그룹별로 내용을 분석하기 위해서 이걸 넣은 거예요. groups라는 그 변수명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선 plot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filled로 되어 있는데요. filled 하게 되면 이 막대 그래프가 다 채워지는 그런 겁니다. 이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실제로 보시려면 plot을 다운로드해서 피디에프나 에스브이지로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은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이, 이것들이 어, 데이터에 있는 여기 있는 질문들에 해당됩니다. 그 plot을 그리면 이렇게 색깔별로 해서 배치가 되고요. 퍼센트를 넣으면 각각의 퍼센트가 그려집니다. 이렇게 또 퍼센트의 lower와 upper를 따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 퍼센트는 필요할 수도 있겠죠. 지금은 전체 막대가 있고 이제 완전히 채운 형태인데 센터로 하게 되면 이것이 막대가 센터에 맞춰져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점 오죠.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라서 이 점 오고요. 만약 이거를 이로 하게 되면 두 번째 항목의 가운데가 센터가 됩니다. 지금은 네 단계라서 그런데요. 다섯 단계면 삼에다가 해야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데에 센터를 둘 수 있습니다. Heatmap은 이런 식의 구조인데요. 흔히 보는 구조는 아니죠. 보통은 센터나 여기 filled 완전히 채운 거가 됩니다. 색깔은 이런 식인데 다른 색을 원한다면 다른 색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 strong disagree, disagree, agree, strong agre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차를 바꾸고 싶으면 reverse order를 하게 되면 이 차이가 바뀝니다. 그리고 색깔은 색깔은 여기 보라색, 초록색이죠. 이렇게 해서 reverse color를 하게 되면 초록색, 보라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리버스 됩니다. 그러니까 오더가 리버스 되는 거하고 색깔이 리버스 되는 건 의미는 좀 다르죠. 다양한 색깔을 쓸 수 있는데 뭐 필요에 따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만들어진 차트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grouped라는 게 있는데요. 이 grouped가 아주 독특합니다. 이걸 하게 되면 지금은 어, 토탈에 있는 걸 나타낸 거고요. 이 grouped는 데이터에 있는 groups라는 변수명에 따라서 각각을 분리해서 낸 겁니다. 이 plot이 잘 안 보이거든요. 이 화면 미리 보기 화면 같은 거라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할 때 좀 넉넉하게 글자를 이렇게 한 십육 정도로 해서 세로를 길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 해서 다운로드된 걸 열어보시면 각 질문별로 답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라, 세 나라별로 어떻게 분포가 다른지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뭐 북한에 대한 선호도라든지 북핵 위험 같은 것이 뭐 남한과 일본과 그 미국과 뭐 대만과 이런 사람들, 그 나라별로 어떻게 다르다든지 뭐 이런 식의 것을 한꺼번에 그래프를 그릴 때 매우 편리하겠죠. 이렇게 하지 않으려면 아주 복잡해집니다. 이렇게 엑셀에 있는 피벗 테이블 하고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으나 그러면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 도구는 매우 편리하게 그런 것들을 분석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Grouped도 써주시고 센터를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센터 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열어보시면 이렇게 센터가 맞춰져 있고 센터에 맞추는 에 따라서 좌우로 어, 달리 표현되고 있고요. 역시 이것도 여기서 퍼센트를 넣고 이 센터가 이 분이 아니라 이 점 오 하면 좋겠죠. 한 다음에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열어보시면 나옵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여기, 여기 있는 퍼센트 나오지 않네요. 예. 이렇게 해서 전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데이터는 씨에스브이 파일로 업로드 하셔야 되고요. 이 그림의 사이즈는 다운로드 받아 보시면서 적당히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